Hello, 안녕하세요. hello hyeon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오랜만에 악세사리 리뷰 영상으로 돌아왔어요. 작년 십일월 초에 악세사리 영상을 올렸었는데 그때 산 악세사리들을 일 년 사용 후기도 잠깐 언급하고 그동안 새로 사거나 선물 받은 다양한 악세사리도 리뷰할게요. 참고로 저는 현재 아이패드 에어 포랑 아이패드 미니 식스를 사용하고 있어요. 그럼 먼저 연약한 아이패드를 지켜줄 케이스부터 소개할게요. 아이패드 에어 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작년에 이 ESR 아이패드 리바운드 back cover 케이스를 사서 팔 개월 정도 사용했어요. 여기 카메라 구멍을 보면 티나는데 제가 원래 아이패드 프로를 사려고 해서 사실 프로 사 세대 전용 케이스예요. 그래도 넣으면 이렇게 쏙 잘 들어가긴 해요. 자세히 보면 뭐 스피커 구멍이나 이런 것들 조금씩 안 맞는데 팔 개월 넘게 아무 문제 없이 잘 사용했어요. 이렇게 뒷면이랑 옆면을 다 진짜 잘 보호해주고 무엇보다 뒤에 투명해서 예쁜 스카이 블루 뒷면을 마음껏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케이스를 껴도 뭔가 안 낀 느낌이 들 정도로 가벼워요. 무게를 재보면 케이스 자체는 백구 그램 정도이고 아이패드는 사백칠십일 그램이어서 케이스를 껴도 총 오백팔십 그램밖에 아니에요. 그런데 물론 뭐 케이스가 워낙 가벼운 만큼 거치대 기능은 전혀 없어요. 그래서 영상을 볼 때는 이렇게 세워서 사용하고 싶으면 따로 거치대가 필요해요. 저는 그래서 이 거치대도 구매했고 진짜 마음에 들어요. 예를 들어서 이런 각도로 하면 영상 시청하기 좋고 각도를 이렇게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필기를 할 때는 보통 이런 낮은 각도가 좋아요. 그리고 거치대를 이렇게 컴팩트하게 접을 수 있고 가벼운 알루미늄이어서 들고 다닐 때도 좋아요. 대신 아무리 가벼운 소재여도 이것까지 들고 다니면 무게가 백구십칠 그램 추가되는 점 참고하세요. 그런데 힌지가 두 개 포함되어 있어서 진짜 엄청 다양하게 각도가 조절돼요. 그래서 이거는 진짜 너무 큰 장점이어서 저는 이 거치대 적극 추천하고 싶어요. 그리고 다시 back cover 케이스로 돌아오면 여기 옆에 애플 펜슬 부착하는 부분은 조금 더 얇아서 펜슬 인식은 여전히 잘 돼요. 대신 펜슬을 보관할 수 있는 추가 부분은 따로 없어서 가방에 이렇게만 넣으면 펜슬이 이렇게 밀려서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 케이스가 원래는 완전 투명이었는데 아무래도 햇빛을 조금 받고 오래 쓰다 보니까 아주 조금 누렇게 변했어요. 뭐 많이 쓴 것 치고는, 그리고 뭐 아이폰 투명 케이스 이런 거에 비하면 변색이 아주 심하진 않은데 조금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케이스를 매우 만족스럽게 사용하고 있었는데 최근에 컴포지션 스튜디오 측에서 선물로 아이패드 케이스를 보내주셨어요. 이전 영상에서도 조금 등장하고 다른 데서 보셨을 수도 있는데 바로 컴포지션북 아이패드 케이스예요. 일단 케이스를 끼워서 보여드릴게요. 이 케이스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디자인이에요. 그 이모지랑 똑같이 생겼고 이렇게만 보면 아이패드 같지 않고 진짜 공책 같아요. 이 겉면은 인조가죽이어서 이렇게 살짝 반짝반짝거리고 뭐 커스터마이징 하고 싶으면 여기에 글씨를 적어도 되는데 저는 일단 그냥 사용하고 있어요. 케이스를 열면 바로 잠금 해제가 되고 케이스를 닫으면 아이패드 화면이 자동으로 꺼져요. 그리고 뭐 옆면을 살펴보면 스피커랑 마이크 구멍이 다 제대로 뚫려져 있고 터치 아이디도 사용할 수 있도록 전원 버튼도 뚫려 있어요. 옆에 볼륨 버튼은 이렇게 쉽게 누를 수 있게 버튼으로 돼 있고 밑에는 스피커랑 유에스비-C 포트 구멍이 있어요. 그리고 펜슬을 부착하는 부분은 이렇게 연결이 잘 되도록 이렇게 움푹 파여져 있어요. 그리고 뒤에는 카메라 구멍이 있고 이 케이스는 거치대 기능도 있어서 이렇게 줄이 하나 있는데 이거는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케이스 안쪽을 살펴보면 펜슬을 보관할 수 있는 다른 부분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넣으면 충전이 안 되지만 펜슬을 잃어버릴 가능성이 훨씬 낮아요. 그래서 이동할 때는 여기에 넣고 펜슬이 필요하면 이렇게 꺼내서 쓰고 있어요. 이쪽에는 동그란 구멍도 있어서 이렇게 잠깐 펜슬을 꽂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드디어 거치대 기능을 보여드릴게요. 이쪽이 마찰력이 강한 스웨이드 재질 느낌이어서 여기에 이렇게 걸쳐서 거치할 수 있어요. 신기하죠? 가장 낮게 하면 이 정도이고 거의 직각으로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그 사이에 있는 모든 각도도 자유롭게 조절 가능해요. 가장 낮은 각도가 사실 그렇게 낮은 편은 아닌데 이 정도도 필기하기에는 괜찮아요. 좀 더 기대고 뭔가 뭐 그림을 그리거나 그러고 싶으면 아예 저는 이렇게 눕혀서 사용하는 편이에요. 그리고 케이스랑 거치대가 합쳐진 일체형 케이스여서 이렇게 거치하는 것도 진짜 편해요. 이렇게 스무스하게 열면서 바로 거치가 가능해요. 어, 그리고 뭐 사용하다가도 여기 똑같이 펜슬을 꽂거나 위에 부착할 수 있어요. 케이스가 앞면, 뒷면, 옆면 다 보호하니까 따로 파우치도 필요 없고 이 상태로 바로 가방에 넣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이렇게 많은 기능을 포함하다 보니까 가장 큰 단점은 무게예요. 그래서 아이패드 플러스 케이스 무게가 팔백삼십이 그램 정도예요. 근데 디자인이 워낙 예쁘고 거치대랑 파우치가 필요 없다는 생각을 하면 어느 정도 용서가 되는 무게인 것 같기는 해요. 그리고 이거 보내주시면서 실제 노트도 보내주셨는데 진짜 겉모습 너무 비슷하죠? 저는 이거 처음 학교 갖고 갔을 때 노트인 척하고 친구들한테 장난치고 그랬어요. 그러면 이렇게 실제로 열면 안에 아이패드가 있는 거죠. 짜자잔! <laughs> 그리고 저는 이 검정색을 사용하고 있는데 사실 진짜 다양한 색상이 많아요. 예를 들어서 저는 초록색이랑 파랑색도 선물로 받았어요. 검정색이 가장 그 클래식한 느낌이 나는 것 같아서 먼저 검정색을 사용하고 있는데 이 두 색깔도 참 예쁜 것 같아요. 이 두 개는 아직 뜯어보지도 않았는데 구성품 소개해드릴게요. 케이스를 주문하면 케이스만 오는 게 아니라 이렇게 귀여운 스티커 두 개랑 엽서도 같이 들어있어요. 이거는 좀 쨍한 파랑색이어서 훨씬 더 밝은 분위기예요.
그리고 초록색은 뭐 블랙만큼 클래식 느낌은 아니지만 조금 더 성숙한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패드 에어 그린이신 분들은 이 그린하고 스카이 블루는 이 블루를 해도 예쁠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어, 이 블루 케이스에 제 스카이 블루 아이패드를 넣어볼게요. 그럼 뭐 대부분 가려져 있긴 하지만 조금씩 뚫려있는 부분에서 스카이 블루가 살짝 보여요. 이 색깔들 외에도 파스텔 색깔들도 있는데 어, 이 옆부분은 항상 검정색이다 보니까 파스텔 매력이 제대로 부각되는 것 같지 않아서 저는 이 색깔들로 선택했어요. 그리고 사용 후기를 보면 여기 옆면이 조금 까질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이제 이, 삼 개월 실사용했는데 아직까지는 괜찮아요. 그리고 참고로 여기 뒤에가 완벽히 부착된 게 아니라 뜨는데 이거는 불량이 아니고 원래 이래요. 그런데 이거는 저도 리뷰 준비하면서 알게 됐고 사용하면서는 전혀 몰랐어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예쁘면서 파우치랑 거치대 역할까지 하는 케이스를 찾고 계셨다면 컴포지션 스튜디오 케이스 추천해요. 이번에는 아이패드 미니 식스 케이스를 소개해드릴게요. 저는 지금 애플 정품 스마트 폴리오 케이스를 사용하고 있어요. 보통 퍼플 아이패드가 있으면 라벤더 색상을 많이 사시는데 어, 제가 사려고 했을 때는 라벤더가 품절이었고 화이트 같은 연한 색깔 케이스는 관리할 자신이 없어서 블랙으로 구매했어요. 옆면을 보호하는 부분이 없어서 케이스를 부착하는 방법은 너무 간단해요. 이렇게 톡 위에 올리면 자석으로 쫙 붙어요. 그래서 이렇게 앞면 뒷면만 보호해주지만 대신 꾹꾹 눌러서 케이스를 끼울 필요는 없어요. 애플 정품답게 디자인도 엄청 깔끔해요. 케이스를 열면 자동으로 화면이 켜지고 화면이랑 닿는 이쪽은 부드럽고 고급진 스웨이드 재질 느낌이에요. 아이패드 미니 자체도 가볍지만 폴리오를 부착해도 진짜 너무 가벼워서 미니랑 참 잘 어울리는 케이스 같아요. 그리고 아이패드 미니를 하루 정도 케이스 없이 사용해봤는데 그러면 테이블 위에 올리면 이 카툭튀 때문에 평평하지 않아서 조금 불편하더라고요. 폴리오 같은 케이스나 뭐 아무 케이스를 사용하면 그 부분이 보통 보완돼서 사용할 때 더 편해요. 그리고 이 덮개 부분이 있어서 가장 중요한 아이패드 화면을 잘 보호해줘요. 보다시피 옆면은 보호가 안 되지만 이 상태로 가방에 넣어도 저는 아직까지는 기스가 생기거나 그런 일은 없었어요. 이거는 한 이, 삼 개월 실사용 기준이에요. 그리고 이 덮개 부분이 이렇게 삼 등분이 돼 있어서 거치대 기능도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접으면 필기하기 좋은 낮은 각도, 그리고 이렇게 하면 영상 시청이나 책 읽기 좋은 좀 더 높은 각도. 그런데 이 케이스는 이렇게 두 각도만 가능하고 자유로운 각도 조절은 할 수 없어요. 그리고 펜슬을 보관할 수 있는 부분은 따로 없어서 여기 그냥 옆에 부착해야 돼요. 그러면 전에도 말했듯이 이게 조금 밀리면 펜슬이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가벼운 게 중요하고 각도 두 개만 있고 옆면 보호도 안 되는 거 괜찮으면 저는 스마트 폴리오 케이스 진짜 추천해요. 특히 아이패드 미니인 경우. 그런데 만약에 거치 각도를 자유롭게 조절하는 게 매우 중요하면 케이스랑 거치대를 따로 이렇게 구매하는 거 추천하고, 무게보다 디자인이 매우 중요하고 어느 정도 자유롭게 조절 가능한 거치대 기능이 있는 일체형 케이스를 찾으면 컴포지션 스튜디오 케이스를 추천해요. 그럼 케이스는 여기까지 살펴보고 이제 파우치로 넘어갈게요. 이 파우치는 이 전 영상에도 등장했는데 엄마가 직접 짜준 파우치예요. 특별한 기능은 없고 아이패드 에어 사 크기보다 조금 더 커서 이렇게 아이패드를 넣고 다른 것도 조금씩 넣을 수 있어요. 그런데 안에 divider가 있는 것은 아니고 뭐 파우치를 특별히 닫을 수도 없어요. 그래서 안 그래도 아이패드 파우치를 살까 고민 중이었는데 작년 오월에 에스더 퀼트에서 파우치를 두 개 선물로 보내주셨어요. 먼저 이 블루 파우치. 이거는 전에 어, 브이로그 영상에도 등장한 적이 있어요. 에스더 퀼트 스마트 스토어 페이지에서 어, 패브릭 종류가 여러 개 있어서 고를 수 있는데 저는 이 블루 패브릭을 보자마자 딱 꽂혔어요. 그리고 자수로 레터링을 추가할 수 있어서 저는 이렇게 흰색 필기체로 hello hyeon을 추가했어요. 이렇게 단추로 닫는 점도 너무 귀여운 것 같고 흔하지 않아서 좋았어요. 그리고 안에 보면 이렇게 생겼어요. 주머니가 하나 있고 중간에 공간도 있고 앞쪽에도 또 주머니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세 공간으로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물건들이 안 부딪히도록 나눠서 보관할 수 있어서 좋아요. 예를 들어서 아이패드랑 거치대를 같이 넣으면 저는 이렇게 따로따로 보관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옆에 펜 꽂이도 있어서 애플 펜슬이나 일반 펜을 꽂을 수도 있어요. 조금 넉넉해서 이렇게 둘 다도 넣을 수 있어요. 그리고 파우치가 엄청 두꺼운 것은 아닌데 압축 충전재가 있어서 좀 푹신푹신하고 아이패드를 잘 보호해줘요. 참고로 이거는 아이패드 십일 인치 사이즈를 여유롭게 담을 수 있는 라지 사이즈예요. 이 파우치 너무 예쁘지 않나요? 커스터마이징하면 나만의 파우치 느낌도 있어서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거는 컴포지션 스튜디오 케이스를 사용하기 전 아이패드 에어 하나만 들고 다닐 때 진짜 잘 사용했어요. 아무래도 ESR 케이스는 화면 보호가 안 되니까 바로 가방에 넣기에는 조금 불안해서 꼭 파우치에 넣고 들고 다녔어요. 그리고 이 블루 단추 파우치 말고도 디자인이 하나 더 있어요. 이거는 좀 더 큰 회색 X large 사이즈 지퍼 케이스예요. 이거는 이렇게 스트랩도 있고 여기 스트랩에 자수를 추가해서 포인트를 줬어요. 그래서 블루 단추 파우치보다는 좀 더 크고 세련된 느낌이에요. 그리고 이 회색 파우치는 이렇게 위에랑 옆에 지퍼가 있어서 이렇게 확 크게 열려요. 그래서 뭐를 넣었다 뺐다 하기도 편하고 이렇게 안에 보여주는 것도 아까보다 훨씬 편하네요. 그래서 뒤에 주머니가 있고 어, 여기 앞에도 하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작은 주머니들에는 보통 뭐 유에스비, 유에스비-C 허브, 마우스 이런 거를 넣어요. 그리고 앞에는 컴퓨터를 넣어요. 이게 십삼 인치 맥북이 딱 잘 들어가는 크기예요. 그리고 중간에는 주로 아이패드를 넣어요. 그런데 사실 맥북이랑 아이패드 에어를 같이 넣으면 좀 많이 무거워서 요새 맥북이랑 아이패드 미니 콤보를 가장 많이 들고 다니는 것 같아요. 이 파우치도 압축 충전재가 있어서 폭신폭신하고 아이패드랑 맥북을 잘 보호해줘요. 그리고 이 회색 패브릭은 자세히 보면 헤링본 패턴이에요. 그래서 그냥 회색 단색이 아니라 어, 이런 디테일이 있어서 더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지퍼에 안 부딪히도록 이런 디테일한 부분들도 잘 처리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회색 파우치는 맥북이랑 아이패드 미니를 들고 다닐 때 잘 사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아이패드 보호 필름에 대해 고민하는 사람들도 진짜 많더라고요. 저는 지금 아이패드 에어 포에만 어, 페이퍼라이크 종이 질감 필름을 붙였어요. 그래서 각도를 틀어서 보면 이게 저반사 효과도 좀 있어서 좀 더 뿌옇게 반사되고 매트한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아이패드 미니 식스는 아무것도 안 붙인 생 패드예요. 그래서 이거는 확실히 반사가 더 선명하게 되고 좀 더 글로시한 느낌이 들죠. 그리고 확실히 필기할 때 그리고 영상 볼 때 느낌이 조금씩 달라요. 먼저 넷플릭스에서 프렌즈를 일시 정지해서 보여드릴게요. 필름 없는 아이패드 미니는 반사가 더 되지만 화면 자체도 더 뚜렷하고 선명한 느낌이에요. 종이 질감 필름을 붙인 아이패드 에어는 반사가 덜 되지만 좀 뿌연 느낌이 있어요. 차이가 확실히 보이죠? 그리고 필기할 때도 느낌이 조금씩 달라요. 종이 질감 필름을 붙인 에어포는 좀 더 마찰력이 있어서 펜슬이 미끄러지는 느낌이 덜하고 소리가 조금 더 사각사각한 느낌이에요. 그리고 필름이 없는 미니는 유리에 바로 적는 느낌이어서 처음에는 좀 더 미끄러운데 이것도 쓰다 보면 금방 익숙해지긴 해요. 그래서 그냥 느낌이 다른 거지 특별히 하나가 더 좋다는 것은 없는 것 같아요. 대신 종이 질감 필름은 확실히 붙이기가 어렵더라고요. 핸드폰 필름만 붙이다가 이렇게 큰 필름을 붙이려니까 먼지가 안 끼게 하는 게 힘들었어요.
그리고 애플 펜슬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도 꽤 있어요. 저는 애플 펜슬 이 세대를 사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원래는 스킨을 다 쭉 붙였는데 지금은 위에 스티커는 떼고 여기 밑에만 붙였어요. 스킨을 전에 색상 두 개를 사서 다른 색깔로 바꾸려고 위에 부분을 뗐는데 이렇게만 붙여도 예뻐서 지금은 이렇게 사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전에 펜촉을 구입했지만 초반에만 조금 쓰고 사실상 거의 생 펜슬을 일 년 넘게 썼는데 여전히 너무 멀쩡해요. 그래서 따로 팁을 새로 사지는 않았어요. 그리고 참고로 실수로 펜슬을 떨어뜨린 적도 몇 번 있는데 이게 평평한 바닥에 떨어져서 그런지 기스는 안 생기더라고요. 그리고 이것도 브이로그 영상에 한번 잠깐 등장했는데 키크론 k two 무선 키보드를 작년에 샀어요.
옆에 버튼이 있어서 이렇게 켤 수 있고 저는 알지비 backlight 버전을 사서 이렇게 불빛도 다양하게 나오도록 할 수 있어요. 그리고 기기는 최대 세 개 저장할 수 있고 어, 아이패드 에어는 기기 이로 저장해서 이렇게 에프엔이랑 이를 동시에 눌러서 연결할 수 있어요. 뭐 컴퓨터로 연결하고 싶으면 에프엔 원을 누르면 되고 에프엔 쓰리를 하면 아이패드 미니랑 연결돼요. 그래서 이렇게 빨리 연결된 기기를 바꿀 수 있어서 좋아요. 한번 실제 타이핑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Um, keyboard.
이거는 참고로 청축이어서 소리가 경쾌하고 큰 편인데 저는 집에서만 놓고 사용할 거여서 이왕 기계식 키보드 사는 김에 이걸로 했어요.
Um.
그리고 이 부분을 많이 헷갈려 하시는데 한영 바꿀 때는 Caps Lock을 누르면 돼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아이패드 에어랑 아이패드 미니랑 제가 사용하고 있는 다양한 액세서리를 살펴봤어요. 처음에는 케이스를 크게 세 종류 보여줬고 다양한 파우치도 보여줬고 그리고 필름, 펜슬, 키보드 같은 액세서리도 쭉 다 살펴봤어요. 제가 현재 가장 많이 사용하는 제품들을 마지막으로 요약해 드릴게요. 일단 아이패드 미니는 이 스마트 폴리오 케이스를 사용하고 있고 어, 펜슬은 이 세대에 이 스킨을 일부만 붙였어요. 키보드는 집에만 두고 컴퓨터나 아이패드로 연결해서 쓰고 있어요. 아이패드 에어는 한 팔 개월 정도 이 투명 케이스랑 거치대 조합으로 사용했는데 요즘은 이 컴포지션 스튜디오 케이스에 끼워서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들고 다닐 때는 아이패드 에어는 이 자체로 들고 다니고 어, 아이패드 미니도 이 자체로 들고 다녀요. 대신 맥북이랑 아이패드를 같이 들고 다니면 이 회색 파우치를 사용하고 있어요. 후, 그래서 오늘 영상의 내용이 진짜 많았지만 도움이 됐길 바라고 궁금하신 점은 언제나 댓글로 물어봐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까먹지 마시고 알림 설정까지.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다음에 봐요. 바이!